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긴급한 순간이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구나 긴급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긴급한 상황은 얼마만큼 초기 상황에 대처를 잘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안전 불감증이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이 뜻은 안전사고에 대한 주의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긴급한 상황에 안일하게 생각하거나 어떻게 대처할지 모르게 되면 바르게 대응하지 못하고 상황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시편 칠십 편은 오 절로 매우 짧은 시입니다. 이 시의 분위기는 매우 다급합니다. 시인은 시작 일 절과 끝 오 절에 속히 나를 도우시고 속히 내게 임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면 우린 쉽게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또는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바르게 직면하지 못하고 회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긴급한 상황을 만나자 용수철처럼 곧바로 반응합니다. 시인의 초기 상황 대응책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남의 고통을 자신의 기쁨으로 삼는 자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패와 아픔을 자신의 디딤돌로 삼는 자가 있습니다. 또한 비웃고 조롱하며 멸시하는 자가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주위에서 들려오는 말은 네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라는 조롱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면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하실 수 있냐는 비웃음입니다. 원수들은 상처를 주고 공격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또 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은 위대하시다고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시면 모든 것이 역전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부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시간을 지체할수록 상황은 악화됩니다. 긴급한 순간 나의 지식과 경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구원의 찬양을 고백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늘 시련은 있습니다. 좌절하기도 하고 혼자 해결하기도 하고 많은 상처들을 받게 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굳건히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